네, 어, 일요일 날 저희가 촬영을 하고 있는데 어, 금요일, 토요일 경기 랜더스에게 이 연패를 했어요.
네.
근데 이 연패하는 경기를 보면 어, 전의산, 최경모 이런 어떻게 보면 저희가 처음 접하는 선수들에게 좀 당했단 말이에요.
많이 당했.
거기서 이제 많은 팬분들께서 이런 의문이 있으실 수 있어요. 왜 그러면 롯데는 전의산, 최경모 같은 선수가 나오지 않느냐. 그러니까 좀 이런 거에 대해서 의문이 드는데 위원님 생각은 어떠세요?
저는 뭐 수년 전부터 그런 말씀을 좀 많이 드린 것 같아요. 롯데의 기본적인 일 군에 있는 선수들은 어, 쉽게 얘기해서 베테랑 선수들, 이런 선수들은 기량이 굉장히 올라와 있고 우리, 우리나라 프로야구 수준에서 그냥 상위 클래스에 있는 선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런데 롯데가 항상 약한 게 depth가 약하다는 얘기를 수년간 해왔잖아요. 근데 그게 개선이 안 된다. 올해 역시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많은 선수들이 이 군에서 올라와서 일 군 시합을 지금 많이 참가하고 있지만, 참여하고 있지만, 제가 볼 때는 뭐 뛰어난 선수들 이렇게 눈에 띄진 않습니다. 뭐 굳이 어, 선수를 꼽는다면 황성빈 선수 같은 경우가 좀 타율이 좋고 계속해서 꾸준해서 지금 일 군에 시합을 나가고 있는 상태인데, 어, 주전 선수가 빠졌을 때 그 공백을 메꿔줄 수 있는 선수가 수년간 나오지 않는다는 거, 이거는 뭐 구단에서 심각하게 어, 고민해야 될 문제라고 좀 보여지고요. 이게 개선이 되지 않으면 올해뿐만 아니고 내년, 내후년에도 롯데의 성적은 기대할 수 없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가장 큰 문제는 뭐라고 보세요?
뭐 이 군에서 열심히 했, 했겠죠. 근데 어, 쉽게 얘기하면 어, 어제 경기를 제가 이제 중계하면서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. 그 이강준 선수라든지 저 서준원 선수 같은 경우가 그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빠른 공을 버리고 제구가 안 되는 부분, 약점이라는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스피드를 버리고 제구에 신경 쓰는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이런 것들은 쉽게 얘기하면 방향만 제시했지 그 해결할 수 있는 과정을 얘기를 안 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러니까 전혀 달라진 점이 없다는 거죠. 그러니까 운전을 하는데 이쪽으로 가면은 목적지에 갈 수 있어 라고 목적지만 알려주면 그걸 뭐 운전을 잘하는 사람들은 갈 수 있겠죠. 근데 운전을 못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운전을 어떻게 해야지 그쪽까지 갈 수 있다는 것까지 알려줘야 되는데 그 세심한 게 부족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. 뭐 글쎄요, 좀 늦었다고 생각하지만 지금부터라도 이 군에서 좀 세심하게 아주 세밀하게 디테일하게 연습을 가져가는 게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
타 팀에 비해서 롯데 이 군 선수들의 연습량은 좀 어떤 편이라고 보이세요?
제가 느끼기에는요, 다른 팀이 열을 연습한다면 롯데는 오밖에 안 하는 것 같아요.
음,
반밖에 안 하는 것 같아요. 물론 뭐, 어, 선수 개인 개인마다 그 연습하는 스타일이 다르겠지만 다른 팀은 쉽게 얘기해서 신인 선수가 들어오면요, 그 선수의 장점, 단, 단점을 빨리 파악을 해가지고 그걸 보완하고 또 장점을 키워가는 연습을 꾸준히 연습을 합니다. 그런데 롯데는 제가 알기로는 신인 선수가 들어오면 본인이 하고 싶은 야구를 하게끔 한 일 년이나 이 년 정도는 지켜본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. 근데 그거 쉽게 얘기하면 아까하고 똑같은 얘기예요. 운전을 할 줄 아는 선수 같으면 본인이 왼쪽으로 갔다 오른쪽으로 갔다가 아 이게 아니라면 다른 길을 찾을 수 있는데, 운전을 못하는 선수한테 이쪽으로 가라고 목적지만 가르쳐주면 어떻게 가겠냐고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좀 세세한 부분이 모자라지 않나. 운-, 연습량이 많고 적고를 떠나서 디테일한 부분이 좀, 아, 다른 팀에 비해서는 모자라다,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지금 에스에스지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 선수도 빠져있고, 어, 아주 큰 돈을 주고 에프에이 영입한 이루수 최주환도 빠져있는데 저희 경기 지금 뭐 지금까지의 타율도 그렇고 저희 경기 두 경기로 봤을 때는 전의산 최경모가 오히려 더 잘해주고 있단 말이에요.
예. 더 잘해주고 있죠. 그러니까 그게요, 그 일 군에서 공백이 생겼을 때 어떻게 메꿔가느냐, 메꿀 수 있는 선수를 이 군에서 길러오는 과정이나 이런 걸 다른 팀에 하고 이제 비교를 할 필요가 있다, 이렇게 보여지고요. 지금 에스에스지 같은 경우는 주전 선수로 활약하고 있는 유격수 박성환이라든지 지금 중견수로 나와 있는, 어, 최지훈 선수라든지 이런 선수들이 몇 년 전을 되돌아가서 돌이켜보세요. 주전 선수가 분명히 아니었단 말이에요. 아니었는데 이 선수들이 켜 올라오는 과정이 롯데하고는 좀 다르다는 거죠. 이 년 전만 해도 이 선수들이 백업 선수였지 주전 선수는 분명히 아니었어요. 그런데 이 년이 지난 다음에 지금 보니까 완전히 자기 자리를 차지하고 주전 선수가 돼 있잖아요. 완전한 세대 교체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팀이 에스에스지라고 본다면 롯데는 그러지 못하고 있단 말이에요. 기존 선수들이 무너졌을 때는 팀 성적이 확 떨어지는 그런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는 팀 칼라가 됐습니다.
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롯데는 그 어떤 가능성이 있는 선수들을 일단 일 군에 내놓고 어떻게 하는지 <laughs> 보고 알아서 커주기를 좀 바라는 게 아닌가 좀.
그렇죠. 예.
근데 그게 이제 사실 위원님 말대로 고착화되어서 아주 오랫동안 그 선수들이 이제 거기에서 커 올라오지 못하는 좀 그런 과정이 됐었던 것 같고, 어쨌든 좀 심각하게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프로야구에서 제가 수년간 얘기를 들었던 게요. 소통이 잘 돼야 된다. 소통을 하는 야구를 하겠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과연 그 소통이라는 걸 뭘 얘기하는 건지를 정확하게 선수나 구단이나 그 지도자들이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소통이라는 거는 목적이 설정이 되고 그 과정을 해, 해가는 그 과정에서 소통이라는 게 이루어지는 거지, 그냥 처음부터 소통만 한다고 해서 그 되진 않거든요. 목표 설정이 분명히 있은 다음에 소통이 돼야 되는 건데 목표 설정도 없이 소통만 하고 있다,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.
네, 허캐티비였습니다.